네, 오늘 제가 어, 오후에 어, 또 우리 우장산에서 어, 아, 우장산이 아니죠.
얼굴 딱 보면 시간에 좋은 영화 한 편이라도 들어보는 수는 없을까?
제가 우장산에 살았으니까 우장산 이야기를 자꾸 하는데 우장산이 아니고, 어, 우리 이제 지금 마곡역 쪽으로 이사를 와서 마곡역에서 처음으로 어, 전도용품을 저 가방에, 가방에 예, 넣어가지고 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어, 기억에 남는 분들이 예, 한 분 있었고 어, 또 한 분 있었어요. 두 분이 기억에 남, 남습니다. 어, 지금 이제 우리 그 대구에 우리 자매님이 또 뭐, 뭘 또, 또 붙였어요. 뭐 양말 같은 거 이런 거 붙였는데 제가 이제 교회 와서 이제 조금 이제 이것도 예, 안에 들놓고 이제 가려고 들었거든요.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전도한 거 잠깐 나누게 하고, 아유, 이렇게 자꾸 보내기 너무 감사한데 너무 그 마음을 하나님 아시겠죠. 예수 사랑을 나누는 자리니까. 주님. <laughs> 이 칼로 상자 자르세요. <laughs> 내 칼로 자르, 상자를 자르니까 이 칼로 상자를 자르. <laughs> 아, <laughs> 주님. <laughs> 이 칼까지 보냈네. 이 칼로 상자 자르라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상자 이 칼로 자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자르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이 칼로 자르겠습니다. 이 칼 있는 줄 몰랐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매님. 예, 이게 뭐, 뭡니까? 자매님이 또 뭘 많이 보냈네. 예. 아이고, 가방 있는, 가방이 많네요. 어머머머, 세상에. 이 가방, 이런, 이런 가방을 이렇게, 어머머. 세상에 이런 가방. 그 사람들 가방이 필요하죠. 아이고, 가방, 가방 진짜 <laughs> 좋은 가방 많네. <laughs> 가방, 예. 가방 이런 거. 예, 이거는 이제 지금 물건 넣어가 갈 때 이거 하면 되겠네. 예, 아주 크네. 이 가방 아주 크네. 아이고, 가방 크네. 제가 이거 서울역에 갈 때 물건 넣을 가방이 없어가지고, 어, 좀 그랬는데, 예, 가방 이거. 아이고, 가방도 이렇게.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자매님이 또 이렇게 예수 사랑을 또 나눕니다. 이, 어, 사랑을 또 잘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또 필요한 사람을 붙여주시고 이 추운 겨울을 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사랑으로, 그들도 하나님 사랑으로 추위를 이기고 말씀으로 살아나서 이제는 그 노숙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곳에 있는 자들이 대체로 어, 힘들고 어려우니까 술로 위로를 받으니까 알코올 중독자가 대부분입니다. 하나님 예수 이름으로 술마귀는 떠나가고 그들을 잡고 있는 더럽고 악한 사탄 마귀도 떠나가고 이제는 완전히 그 서울역의 노숙자들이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다 살아나서 말씀대로 살아나서 또 많은 사람을 살리는 그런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어, 그곳이 될 수 있도록, 그 노숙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어, 정말 나눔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 이연 어, 아, 자매님 그 손길에 하나님 몇 배로 만 배나 갚아주시고 날마다 기도한 손 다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에, 그 어머니도 어, 정말 건강을 주시고 에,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가정이 되어서 그곳이 전도의 불, 성령의 불이 넘쳐서 대구가 완전히 성령의 불, 전도 불이 넘치는 그런 귀한 어, 정말 사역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여기는 지금 예, 이 가방을 막 그냥 잔뜩 넣네. 가방. 아유, 가방도 깨끗한 가방을 이렇게 넣네. 예, 여기 또 티이고 이 가방도 있네. 아이고, 이 가방 좋은 가방이네. 응, 이 나눈 가방. 예, 또 이 옷도 있고, 예, 옷도 있고, 예, 양말을 붙인다. 양말이 지금 이렇게 이 양말도 붙인 거예요. 예, 양말. 이거는 뭡니까? 이것도 새 건가 봐요, 이게. 아, 여자분 주세요. 양말 추리닝 여자분. 예. 양말 추리닝 여자들 주고. 아이고, 얼마나 알뜰하게 챙기는지. 예. 아이고, 정말. 살림을 살면 얼마나 잘 살 것 같은데. 잘 살 것 같아요. 예. 아우, 양말 다 새 거네. 오. 양말. 아우, 따뜻한 양말을 보냈네. 양말. 예. 새 양말 이렇게 사가지고 보냈네. 양말. 예, 양말. 새 양말을 <laughs> 많이 사 보냈네. 하여튼 잘 전하겠습니다. 예, 새 양말 많이 사 보냈네. 이게. 예. 아유, 감사합니다. 어쨌든, 예, 너무 감사하고, 예, 양말 많이 보냈네. 감사합니다, 자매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요런 거를 또, 이렇게 이쁜 세타가 있네.
날씬한 사람 입으면 되겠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자매님. 오늘 또 여기 또 지금 없는 것들을 챙겨주셨어요. 또 양말은 제가 다 전하고 지금 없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양말도 다 주고 했는데 또 이 양말도 이렇게 새로운 양말 또 새 양말을 또 이렇게 이거는 사서 보낸 것 같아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에, 잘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예, 오면서 어, 제가 한 육 년 전에 우리 딸 그 학원 옆에 그 미술 학원을 했거든요. 거기에 이제 운전하는 아저씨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 이제 딸 학원 후에 교회를 제가 좀 잠깐 다녔는데 거기서 그 운전하는 아저씨를 전도를 했어요. 근데 이제 자기는 이제 교회는 가야 되겠다 마음을 먹는데 어, 그렇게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제 대하지 안 하고 그러다가 제가 그 교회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예, 다른 곳에서 사역을 했는데 오늘 제가 마곡역에서 이제 이렇게 오는데 어떤 분이 걸음도 이렇게 시원찮게 걷고 뒷모습이 너무 이렇게 나이가 많이 들어 보여요. 근데 이제 누구를 전할까 이러다가 이제 딱 갔는데 이거 이제 여기저기 이제 이 사람 저 사람 전하다가 어, 그 할아버지가 이제 그 마곡 구단지 쪽에서 이제 이렇게 상가 쪽으로 슬슬 걸어가는 다리 힘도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아이고, 전도지 하나 드릴까 딱 하는데 뒤로 돌아보는데 그 아저씨인 거예요. 그 운전했던 아저씨. 예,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아저씨, 저 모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더만, 아니, 그 수명산 오 단지 상가에 그 미술학원에 운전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어, 나를 어떻게 알아봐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알지요. 그 이게 전도지인데 전도지 들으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예수를 믿으셔야 되는데 예수 믿으세요. 그러니까 그때처럼 똑같이 예수는, 예수는 말을 더듬거리면서 예수는 믿어야 됩니다. 믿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러면서 어, 자기 손녀들한테 예수를 믿으라니까 말을 잘 안 듣더래요. 근데 본인이 그러면 본인이 아저씨가 예수를 믿어야지 본인은 안 믿고 자꾸 손녀들한테 예수 믿으라 하면 되는가요? 이제 우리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금 이제 연세가 있으셔서 이제 일을 안 하시죠. 그러니까 안 한대요. 그렇게 이렇게 몸이 자꾸 노화 현상이 일어나고 이제 나이 들어가고 몸도 내 맘대로 안, 안 드는데 만약에 죽으면은 우리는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이 남아서 천국과 지옥을 간 천국 가셔야죠. 그러니까 그래 이제 이야기를 한참 전도를 하다 보니까 부인이 불교를 믿는데요. 그래서 부인이 예수를 안 믿는데요. 그래서 아저씨 그러면 성경책을 하나, 성경책 있으세요? 그래서 성경책이 없대요. 성경책 제가 하나 드릴 테니까 어, 전화번호를 내가 이제 받으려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에, 성경책도 갖다 놓으면은 나, 마누라가 버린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 적극적으로 딱 이렇게 하면은 도망을 갑니다. 그 아저씨는. 그래서 그 자리에 서가지고 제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막 갈라는 분을 막 붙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 아저씨 꼭 예수 믿고 마음을 이 시간 움직여서 움직여 주셔서요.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천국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셔서 천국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려고 마음을 움직여 주려고 막 그러면서 간절히 기도하고 아멘 하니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니까 아멘을 안 하시, 아멘 하셔야지요. 그러니까 아멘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하나 만났고, 우리 교회 쪽으로 오는데 어떤 분이 이제 구루마를 들고 이제 뭐 시장거리를 들고 이제 이렇게 오는데 제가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제 전도지를 딱 주니까 반갑게 맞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면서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니까 받으면서 부끄러워하면서 아, 예수님 믿어요 이러는 게, 예수님 믿으면 전도하셔야죠. 전도를 하시는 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겁니다. 전도하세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저는 여기 가까운데 복음의 빛 교회 목사인데 저는 서울역 사역을 지금 좀 하는데 요즘은 어려운 그런 그들에게 침낭도 주고 옷도 가, 나눠주고 그럽니다. 네, 지난 저 토요일도 갔다 왔어요. 그렇게 아이고 좋은 사역 좋은 일 하시네요 이러면서 반갑게 맞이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제가 이렇게 느낌이 있잖아요. 아, 이분이 오늘 도전을 받, 받, 받는 그런 얼굴 모습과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꼭 예수님을 전하는 자 되세요. 그리고 이제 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어린 아이들, 초등학생들 이렇게 지금 나눠주고 오는 길입니다. 근데 제가 오전에는 제가 막 이거 두꺼운 옷을 입고 나가서 이제, 어 이제 그 우리 집에 마지막 그 화분을 이제 좀 들고 오려고 이제 하고, 또 이제 그 우리 집이 이제 햇빛이 많으니까 뭐 상추도 키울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침 이제 그 한방 치료하고 이제 어 차를 이제 갖다 놓고 하는데 아침에 너무 두꺼운 옷을 입어 더워가지고 막 아이고 내가 오늘 옷을 영 잘못 입었네 이라고 집에 가서 이제 시원한 옷을 입는다고 이 옷을 입고 와가 좀 추웠습니다. 내가 이 가지고 또 우리 집사님이 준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빨리 집으로 지하철 타고 가야 되겠어. 너무 추워가지고. 어쨌든 어 제가 오늘 목표는 어느 정도 했습니다. 전도는. 어쨌든 자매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이 귀한 에, 에, 저, 물품을 잘 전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 우리 집사님하고 의논해서 날짜를 맞추어서 우리 또 백만복 자매님이 또 서울 왔으니까 이제 그 같이 또 오는 그 집사님이 있더라고요. 이제 같이 할 수 있는지 하여튼 약속을 해서 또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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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행복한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잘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